드디어 9월 17일 황인수 선수의 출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황인수 선수와 패디 맥코리의 경기입니다. <laughs> 관심이 쏠리네요.
오늘이 9월 5일이니까 녹화 기준으로 오늘 출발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김한슬 선수도 같이 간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다 같이 가는구나.
네. 네.
그거 참 재밌는 그림이네. 작년에 싸운 적이 같이 이제 스파링 파트너가 돼서 도와준다.
아, 그쵸. 네.
뭔가 좀 아름다운 스토리네요. 그리고 이제 정찬성 대표도 나중에 합류할 것 같고 하동호 코치도 가고, 그러면 지금 코리안 좀비 MMA가 총출동하는 거죠.
컨텐더 시리즈가 지금 또 착착착 진행되고 있잖아요. 한창.
4주차니까 총 10주에서 그저께 4주차 끝났으니까 다음 주 5주 황인수 선수 경기가 6주차.
아, 그렇죠.
그러니까 반환점을 돌 타이밍에 황인수 선수가 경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컨텐더 시리즈에 대한 통계를 한 분께서 계산을 해주셨어요.
네.
지금까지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에 808명, 그러니까 중복 출전한 선수들을 포함해서 808명이 출전해서 404경기가 열렸습니다. 303명이 진출했고요. 그래서 UFC 진출 확률이 37.5%, 승리하면은 75%가 된다고 하네요. 승리는
승자 중에는 75%면은 4명 중에 3명이네.
그쵸.
네. 판정 승리한 선수 중에 5명인데 그중에 2명 계약했어요.
네.
5명 중에 2명, 40%예요.
네. 아, 예, 예, 예.
근데 왜 숫자가 많냐면 피니시가 많이 나오는 겁니다. 피니시가 많이 나와가지고 피니시 낸 선수들을 안 뽑기는 뭐하잖아요.
그렇죠.
지금까지는 피니시 낸 선수들은 100% 계약서 준 거예요. 그 전에도 그랬어요. 피니시 내면 다 줬어요. 그런 상황이니까 그렇지 않나.
네.
근데 이제 그거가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좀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지금 이게 트럼프 정권에서 비자가 잘 안 나와가지고 빵꾸 나는 경기들이 많이 있었대요.
네.
그래서 약간 대체 선수 느낌으로 들어간 선수들이 있대요. 그러면 이제 밸런스가 무너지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피니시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도 생각하는 분들도 있다.
사실 이번에 권원일 선수도 약간 대체 선수 투입 아닌가요?
대체 선수였는지 모르겠지만 급하게 결정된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은 마지막 10주차 경기 10월 15일이거든요.
네.
세 경기만 결정이 돼 있었어요. 그 두 경기 결정이 안 돼 있었거든요. 근데 그 두 경기 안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뭐 다른 후보가 있었는데 갑자기 이 둘이 들어간 걸 수도 있죠. 여하튼 지금 뭐 비자 문제도 좀 있고 그래서 그런 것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피니시가 많이 나오는 거에. 그리고 그게 또 계약이 많이 되는 걸로 연결되고.
사실, 네. 사실 맥코리도 대체예요.
그렇죠. 맥코리도 대체죠.
원래는.
그것도 진짜 비자 때문에.
네, 저는 생각이 드는 게 황인수 선수가 어쨌든 목적은 승리겠지만은 피니시로 이겨야 되는 것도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네.
근데 황인수 선수의 마지막 피니시가 2021년입니다. 오이락 선수와의 경기.
그러니까 그 후로는
명현만 선수 경기도 있었지만 그건 킥복싱이었고요.
그러니까 그 후로는 경기 수가 워낙 또 적었고, 그리고 막판에 이제 임동환 선수 경기하고 김한슬 선수 경기는 제가 봤을 때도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어요.
네.
안전빵으로 갔어요.
존 존스 스타일로.
존 존스 스타일로 바뀌었어요. 그 전만 해도 맥그리거처럼 싸우려고 했거든요. 죽인다, 진짜 죽인다, 뭐 이런 느낌으로 피니시를 노렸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기는 게임을 했단 말이에요. 그 최근에 두 경기는. 근데 그렇게 해서는 계약을 따낼 수 있을까 이번 경기에서, 그런 이제 좀 걱정은 되죠.
그쵸. 네.
근데 이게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이것도 확률이지만 메인 이벤트 있잖아요.
네.
메인 이벤트에서는 판정으로 이겨도 계약서를 주는 경우가 좀 많아요. 왜냐하면 마지막 경기에 배치했다는 거는 얘네들이 주목할 만하고 잠재력도 있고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조금 높게 본다는 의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 경기에서 판정으로 이긴 선수한테는 계약서를 좀 많이 주는 편이에요. 근데 황인수 선수가 저는 메인인 줄 알았는데 1경기라는 거예요.
1경기는 확실한 거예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뭐 저는 다음 주 돼봐야 안다고 봐요. 근데 이제 1경기면은 또 얘기가 달라져요. 만약에 메인 이벤트인데 빠당빠당해서 판정승으로 이겼더라도 메인 이벤트니까 우리가 주목하는 선수니까 계약서 줄 확률이 높아지는 건데 1경기면은 이렇게 해서 계약서 못 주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패디 맥코리 이 선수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패디 맥코리.
아일랜드 출신의 키가 191cm, 그러니까 190cm 정도로 봐야겠죠.
네.
장신입니다. 황인수 선수보다 확실히 길고 키가 큽니다. 그리고 영국의 케이지 워리어스에서 전적을 좀 많이 쌓았고 스타일이 윌커리 그전 상대는 압박형이었어요. 다 소진하는 모든 걸 불사르는 진흙탕 싸움을 즐기는 그런 선수였단 말이죠. 근데 이 선수는 테크니션이에요. 끌어들이는 그 스타일이 전혀 달라요. 물론 경기 준비 좀 여유 있게 상대가 바뀌어서 대비는 충분히 했을 건데 그 사람들마다 의견이 그래서 분분해요.
네.
윌커리가 더 위험했다. 아니면 맥코리가 더 위험하다. 지도자분, A 지도자분은 이거는 황인수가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다. 지금 바뀐 맥커리 자체가 애가 약하다. 그러니까 뭔가 대가 센 사람은 아니다. 테크니션이긴 하나 강대강으로 확 밀면 넘어갈 수 있다 라고 보는 지도자분도 계시고, 근데 저는 오히려 전 상대가 좀 더 쉽지 않았을까?
윌커리가?
예, 다 막 이렇게 압박형은 오히려 황인수 선수가 잘 벗겨내거든요. 벗기고 그 다음에 카운터 같은 걸 너무 잘 맞히니까. 그래서 방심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이번 상대가 똑같이 아마 들어오는 상대를 카운터로 치거나 아니면 먼저 takedown 걸면 그거를 뭐 flying knee나 카운터를 노리는 스타일이에요.
네.
뭐 guillotine choke를 잡는다거나. 여차하면 황인수도 기다리고 이 친구도 기다리고 이러면 또 그것도 좀 애매해질 것 같고 경기 내용이.
그렇죠.
그래서 전략적으로 어떻게 좀 끌고 나올지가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근데 맥코리가 이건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TUF도 나갔었어요.
그때 armbar로 졌어요. 발렌틴이라는 선수예요. 맞을 거예요.
이때 그라소 대 셰브첸코. 네.
준결승까지 올라갔다가 armbar로 잡혀서 졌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발렌틴이라는 선수가 지금 막 엄청나게 잘 나가는 선수는 아니에요 또.
그만큼 UFC의 풀이라는 건 어마어마하게 깊고 넓은데 그런 활약이 있으니까 명단에 들어와 있었겠죠. 그래서 윌커리가 빠졌을 때 이 선수를 부른 거 아니겠냐, call up한 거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선수도 사우스포잖아요.
네, 좀 이거 바꿔요.
네, 사우스포 치는 장면이 많았는데 그런 면에서 김한슬 선수를 스파링 파트너로 한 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 같다.
근데 김한슬 선수는 뭐 선택이 아니라 어차피 도와주는, 김한슬 선수는 뭐 거의 베프가 됐으니까 여하튼 전장을 같이 경험하고 또 우정을 쌓은 느낌이잖아요.
아, 네. 싸우고 그렇게 친해질 수가 맞나요?
많죠? 예전에 뭐 대표적인 예는 너무 옛날이긴 하지만 윤동식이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사쿠라바 카즈시한테 졌어요.
예, 예, 예.
근데 사쿠라바 카즈시한테 가서 배웁니다. 뭐 그런 관계들. 그 둘이 엄청난 또 술 친구고, 지금도 이렇게 뭐 지금 만나는지 모르겠지만 뭐 다른 얘기긴 한데 저 들은 얘기지만 사쿠라바 카즈시는 술을 천천히 밤새 먹는 스타일이래요.
어, 음, 어, 예, 예.
골짝골짝 일본 스타일. 윤동식 선수는 빠바박 <laughs> 막 들이붓고 타고 막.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안 친해졌을 때 이제 술 한 잔 먹었는데 사쿠라바가 본인의 페이스로 끌어들이는데 못 이기겠다는 겁니다.
어,
그거는 아 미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새벽 내내 밤새 홀짝홀짝 조금씩 마시는 걸 못 견디겠다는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그때는 자기가 약간 졌다라고 표현을 했고 몇 달 지나고 이제 할 때는 아, 사쿠라바상 형 내 스타일로 할게 바바바박 해가지고 보냈대요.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한번 싸웠더라도 같이 훈련하면서 그냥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거야.
네. 맥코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가자면 맥코리와 비슷한 스타일의 선수.
어떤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레슬링이 강하진 않아.
맞아요. 좀 타격가 느낌이던데.
타격인데 압박형으로 그냥 보내겠다라기보다는 들어와 봐, 받아쳐 줄게 뭐 이런 느낌이고, 상대가 태클 들어오면 guillotine 잡고.
아니 그러면 김한슬 선수랑 좀 비슷한 거 아니에요? 카운터.
그렇죠. 그런 느낌 비슷하죠.
네.
근데 약간 선호하는 기술들이 좀 다를 수 있겠죠. 김한슬도 생각해보면 직선형으로 꽂는 스타일이거든요. 상대가 들어올 때 직선형으로 딱 꽂는단 말이에요. 물론 이게 그런 면에서 좀 비슷하다. 사각으로 살짝 빠져가지고 고석현 선수 KO 시켰을 때처럼 그런 느낌으로 싸우는 면은 비슷하네요.
네.
근데 이제 김한슬 선수가 좋아하는 다른 공격에 비하면 이 선수는 뭐 flying knee라든가 좀 자기만의 좀 시그니처 무브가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딱 정형화돼 있다고 그래야 되나? 좀 대책 세우기가 좀 편할 수도 있다는 느낌 들어요.
음, 음.
여태까지 경기에서는. 근데 또 다른 걸 가져왔을 수도 있죠.
어떻게 보세요?
2라운드 안에 끝낼 것 같은데요.
황인수 선수가?
네. 아, 근데 그건 있어. 원래 또 황인수 선수가 좀비도 그렇고 코리안 좀비 MMA도 그렇고 카프 킥을 엄청 많이 써요.
예전부터 많이 썼잖아요, 황인수 선수.
많이 쓰고 황인수 선수도 많이 써. 그러니까 코리안 좀비 합류하기 전부터 카프 킥 좀 많이 쓰는 스타일이었어요.
네. 네, 네.
오이락 경기 때부터 보면.
맞아요.
근데 이번에 윤창민 선수가 본인의 잽 같은 거, 그냥 초반에 거리 잡을 때 이렇게 하는 거까지도 대책을 세워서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물론 다 대비를 하겠지만 그런 카프 킥에 대한 대비도 그쪽도 돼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초반에 굉장히 그런 탐색전 수싸움이 치열하지 않을까?
그쵸.
그 황인수 선수 팬들이, 이제 우리나라 국내 팬들이 DM을 그렇게 보낸다면서요?
네. 맥코리한테요?
네. 죽습니다 진짜 이런 뜻으로 <laughs> 많이 보낸대요. 근데 그거를 보고 약간 더 자극을 받았다 그런 썰이 있습니다.
맥코리가?
황인수 선수 충성도 높은 팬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죽습니다 진짜를 막 많이 보내나 봐요. 네, 그게 이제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궁금하다. 그 사람을 더 자극해서 어떤 신경전에서 유리하게 가져갈지, 뭐 아니면 진짜 막 동기부여 돼가지고 막강하게 하고 나올지
물론 황인수 선수가 그 코리안 좀비 소속은 아니지만 거기서 훈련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지금 뭐 장윤성 선수나 박재현 선수나 결과가 안 좋았어가지고 정찬성 대표도 그쵸.
좀 부담은 될 거예요.
예.
그게 신경을 안 쓴다고 그래도 성적이니까 사실 그거는 리더로서 어떤 중압감이 있겠죠.
예.
또 그거에 대한 또 비판 여론도 조금 있는 건 사실이고, 어떻게 보면 진짜 그 후광 효과가 있잖아요. 좀비의 라인이니까 기회를 좀 많이 받은 거는 뭐 팩트 아닙니까 사실.
네.
근데 그걸 좀 기회를 살렸으면 아, 갈만한 선수가 도전해서 딱 됐다, 좋은 그림이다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근데 다들 이제 좀 결과가 안 좋다 보니까 이번에 황인수 선수한테 신경 쓰는 것도 좀 많을 것이고, 정찬성 대표도 황인수 선수도 나름 또 이제 출사표 뭔가 동기부여가 강력하게 되지 않았을까.
네. 저는 이것도 궁금해요. 황인수 선수를 되게 오래 보셨잖아요.
네, 받죠.
압박감을 받을까요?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누구나 있지만 그걸 또 어느 정도 약간 긴장감을 갖고 그걸 이제 벗어나느냐 안 벗어나느냐는 또 스타와 일반 파이터냐 스타 파이터냐 이거로 나뉘는 거라고 봅니다.
스타가 되느냐.
그래서 만약에 이기면 아니 상상만 해도 이겼어요. 난리나 막 확 들끓 거 아니에요. 져요. 들끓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laughs> 그러니까 뭐
스타는 스타니까 황인수 선수가.
스타는 스타니까.
예.
예, 그러니까 주목하니까 결과에 따라서 색깔은 좀 다르겠지만 엄청나게 그때 팬들의 반향이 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알고 있으니까 부담이 될 수도 있죠.
그쵸. 예.
그래서 그거를 정찬성 대표도 이번에 코리안 좀비 MMA 영상 보면 본인도 그걸 많이 겪었을 거 아니에요. 정찬성 대표는 메인 이벤트만 몇 번을 한 사람인데 타이틀전도 두 번이나 하고 그런 얘기를 은근 이제 뭐 하긴 하더라고요. 황인수 선수가 저 압박감을 처음 느껴볼 텐데 그걸 어떻게 하는지는 현장을 가봐야 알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면 이거는 뭐 누가 도와줄 수 있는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본인이 다 뚫고 나와야 되는 것 같아요.
마인드셋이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이미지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나를 믿어야죠. 중계는 국내는 없어요.
국내로는 못 보잖아요. 네.
제가 최근까지 그저께까지 확인했을 때는 티빙이나 이쪽에서 중계할 계획은 없다라고 확인을 했고 받았고, 그래서 작년에 고석현 선수 컨텐더 시리즈 때처럼 보시려면 UFC 파이트 패스를 구독하셔야 됩니다. 구독료가 월 15,000원 정도 될 거예요.
15,000원 내고 황인수 선수의 경기를 볼만하죠?
권원일 선수가 15일이면 딱 한 달 되겠다.
딱 되네. 예, 예.
딱 되겠다. 그러면 권원일 선수까지 묶어서 볼 수 있죠.
딱이네요.
15,000원이면 9월 17일에서 한 달이면 10월 16일까지는 될 거 아니에요.
아, 맞네요. 예, 예.
그러면 딱 그렇게 볼 수 있죠.
오, 괜찮네요.
그거 좋다. 두 개를 같이 볼 수 있다. 대신 그 전날 이틀 전에 괜히 하면 권원일 선수 경기 전날 <laughs> 끝날 수 있으니까 딱 그날 아침에
<laughs> 그런 사례 많아요. <laughs> 아, 예. 아, 예, 맞습니다.
결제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이거 진짜 꿀팁이네. 저도 이거 생각 안 해봤는데 좋습니다.
아, 예, 예. 네.
15,000원에 권원일 선수 경기까지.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황인수 선수 얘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